어제 내용을 잠시 정리를 하면 일반 회원이 루비셀을 가장 저렴하고 가장 신선한 제품으로 받아볼 수 있는 시스템 프로그램이 오토쉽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오토쉽 프로그램을 신청해서 1회차 때 앰플 한 박스, 2회차 앰플 한 박스, 3회차가 되면 앰플 한 박스가 아니고 두 박스를 받아갈 수 있는 가장 저렴하고 신선한 제품을 구입하는 방법, 오토쉽 프로그램으로 인터넷 최저가 16만 5천원의 가격으로 구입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일반 회원은 그냥 현명한 소비를 했을 뿐인데 아프로존에서는 여기에 덤으로 여러분들이 구입한 이 앰플에 대한 각 포인트를 무한 누적 기록을 해주죠. 그래서 1회차 구입 후 14만 포인트가 발생하고 2회차 때 14만 포인트, 3회차 때 14만 포인트가 누적이 되면서 이 일반 회원 아이디로 총 42만 포인트가 누적이 되면서 일반 회원은 그냥 회원이 아니고 그 다음 4회차부터는 에이전트라는 5%의 VIP 회원이 되신 겁니다. 자, 이후에 이 에이전트가 어떻게 수익 창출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 회원이 아프로존 멤버십 등록 후 오토쉽 신청을 하고 3회 이상 진행을 하면 자연스럽게 에이전트 회원이 되십니다. 자, 에이전트 회원은 내가 이 정보 공유를 했을 때 발생하는 매출의 포인트의 5%를 현금으로 가져갈 수 있는 아프로존의 VIP 회원이십니다. 자, 그러면 이 루비셀 정보를 나는 누구에게 이 정보를 같이 공유를 해야 될까를 생각하면, 자, 쉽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맛집 공유를 하는데 전혀 외식을 하지 않는 그러한 분들에게 맛집 공유를 하면 아무 의미가 없죠. 똑같이 루비셀도 전혀 미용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이러한 시스템이 관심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자, 그래서 주위에 미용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미용 뷰티 자기 꾸미는 것에 관심이 많고 또는 이 루비셀의 제품력은 관리실을 가지 않고 시술을 병행하지 않더라도 그 이상의 효과를 가질 수 있는 제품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리실을 다니면서 자기 피부를 관리하는 사람이나 또는 성형을 수시로, 시술을 수시로 하시는 분들한테 여러분들이 정보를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루비셀의 정보를 전달을 합니다. 전달을 하고 똑같이 가장 저렴하고 가장 신선한 앰플을 구입할 수 있는 방법, 오토십을 설명을 하고 이들이 3회 진행을 했을 때 에이전트가 가져갈 수 있는 아까 5%의 판권을 가지고 있는 VIP 회원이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에이전트 회원은 내가 소개했을 때 발생하는 매출의 5%이기 때문에 첫 해 이 소개를 할 때 일어나는 매출 14만 포인트의 5%가 소개할 때마다 소득을 가져갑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멤버십 시스템인데 중요한 것은 내가 똑같이 오토쉽 프로그램 3회를 진행하고 에이전트가 됐듯이 내가 소개한 이들 또한 멤버가 올라가겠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오토쉽 3회차를 진행한 이분이 일반 회원이 아니고 이제 에이전트 회원으로 다시 되고, 두 번째도 똑같이 3회차 진행 후 42만 포인트 누적이 되면서 에이전트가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이분도 42만 포인트가 누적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에이전트가 되십니다. 자, 내가 에이전트가 되기 위해서 어떠한 매출을 한 것이 아니고 나는 필요에 의해서 루비셀을 사용했을 뿐인데 거기에서 발생하는 포인트들이 아프로존에서는 자동 누적을 시켜주고 자동 누적된 그 점수에 따라서 회원 등급이 올라갑니다. 자, 에이전트로 가면서 나는 이 에이전트를 소개한 나 또한 내가 소개한 이들이 일으키는 매출이 내 포인트로 누적이 됩니다. 누적이 되면서 이 에이전트는 다음에는 5%의 VIP 회원이 아니고 내가 3명의 에이전트를 소개하고 누적시켰기 때문에 나는 실버의 회원이 되고, 실버는 5%의 VIP 회원이 아니고 15%의 VIP 회원이 되십니다. 아프로존도 소비자에게도 더 많은 혜택을 주기 위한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계속 개발하고 만들어내고, 그리고 더 많은 패키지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패키지들을 계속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저희의 그 handy device, 휴대용, 사실 이 기기는 데스크용입니다. 화장대 위에만 두시고 내가 여행을 가거나 또는 나는 이 앰플이 너무 좋기 때문에 외부에 가서 실내에서도 내가 사용하고 싶다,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고 싶다 해서 휴대용 기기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단품 판매는 조금 힘듭니다.
After this, I feel so fresh. My skin is so moisturized, soft and shiny.
왜냐하면은 원활한 생산 공급이 조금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출시 기념으로 이 기기를 돈을 받고 유료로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무료로 줄 수 있는 패키지를 만들었습니다.
I'm totally satisfied with it.
어차피 사용하는 이 앰플을 6박스를 먼저 구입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핸디 디바이스가 공짜로 들어가는 프로모션이 이제 다음 주에 진행됩니다. 자, 이렇듯이 아프로존은 많은 소비자들에게도 감동을 주기 위한 패키지들을 계속 연구 개발 중입니다. 꾸준히 사용을 하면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자, 루비셀로 더 좋은 날은 지금부터. 여러분의 루비셀 화이팅입니다.